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에기 수리하는 법, 어, 이제 막 에깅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어, 에깅 나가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뭐 이게 돌에 걸려서 바늘이 빠진다든지, 아니면 이제 돌 사이에 이제 이 에기가 찡겨서 싱커가 빠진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제가, 어, 제가 이제 두 개, 에기 두 개를 지금 갖고 왔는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이 에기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 어, 여기에 원단이 찢어졌죠. 자켓이 지금 찢어졌습니다. 오징어 물어 뜯어가지고 찢어, 찢어졌고, 요 끝에 보면은, 어, 바늘이 부러져 버렸어요. 바늘이 부러져서, 어, 이거는 지금 사용을 못하죠. 어, 요런 에기. 어, 그 다음에, 어, 이 퍼플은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원단이 많이 찢어졌고, 어, 이거는 바늘이 빠져버렸어요. 부러진 게 아니고 바-, 이게 이제 구멍은, 구멍이 나 있죠. 이제 빠-, 빠졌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싱커까지 빠져버렸어요. 싱커. 싱커가 없죠. 네. 싱커 제가 끼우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 요렇게 이제 고장난 에기, 이게 상당히 이제 에기가 비싸다 보니까 이걸 뭐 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리하는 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수리하는 재료가 필요한데요. 제일 먼저는 이 바늘이 필요합니다. 바늘. 에기 바늘인데, 어, 이 바늘은 여러분들이 주문하실 때 꼭 호수를 아시고 계셔야 돼요. 지금 이 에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점 오 호고 얘는 이제 삼 호인데요. 이 바늘도 호수가 다 있어요. 그래서 뭐 이 호부터 이 점 오 호, 삼 호, 삼 점 오 호, 사 호 이렇게 다 나눠져 있으니까요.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에기에 맞춰서 주문하셔야 돼요. 만약에 삼 점 오 호가 부러져 있으면 이거 삼 점 오 호를 시키시면 됩니다. 어, 에기가, 에기용, 어, 전용 바늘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요게 이제 깃털 있잖아요. 깃털. 이게 에기 옆에 이제 깃털이 붙어 있는데, 어, 이 깃털도 혹시 이제 뭐 단락되거나 아니면 이게 뭐 이렇게 끊어졌거나 이러면 요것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주변에 공원이나 이런 데 가면은 새 깃털 많아요. 제가 이제 새 깃털, 이제 제 집에도 새가 한 마리 앵무새를 제가 길러가지고 깃털이 있는데, 이 깃털 여러분 뭐 있으시면 주워다가 이렇게 조금 준-, 준비해 놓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바늘이나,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수리할 때 필요한 에폭시, 이게 에이제, 비제가 함께 들어있는, 어, 이 두 개를 섞으면 이제 딱딱해지죠. 이제 에폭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버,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드릴이 필요한데요. 제가 드릴 날을 세 개를 가져왔어요. 자, 드릴 아주 작은 거부터 이제 굵은 거, 조금 더 굵은 거 이렇게 세 종류를 갖고 왔는데, 왜 그러냐면은, 어, 그냥 뚫, 뚫는 것보다, 어, 조그맣은 빛, 비트로 이렇게 하나 뚫어 놓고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하면 좀 편해요. 그래서 제가 이 처음부터 이 큰 걸로 하면 실수할 수 있으니까 작은 걸로 먼저 뚫어 놓고 하려고 이렇게 좀 사이즈가 다른 세 종류의 드릴을 지금 드릴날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드릴날 필요하고요. 당연히 이제 핸드 드릴이나 아니면 이제 전동 드릴이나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집에 있으신 드릴, 어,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에기 수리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거 탑니다. 와, 어?
네, 이 에기 같은 경우에는 먼저, 어, 여기 보시면 이제 부러졌죠? 바늘이 부러졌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어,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냥은 제거가 안 돼요. 제가 이렇게 뭐 예전에 뭐 여러 가지 해봤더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얘는 끊어내고 드릴로 파는 게 제일 효과적입니다. 뭐 제가 불에 뭘 이렇게 달궈서 이렇게 좀 이렇게 해볼까 싶었는데 그게 안 통해요. 얘는 이게 약간 이게 뜨겁게 달구면 얘가 막 쭈그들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그냥 얘는 잘라내고 드릴로 파는 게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 제가 한번, 어, 이제 끝에 요 튀어나온 부분을 제가 이제 잘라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안쪽을 제가 한번 드릴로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작게 작은 날로 이제 구멍을 뚫을 거예요. 조금 더 큰 날로 이제 구멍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구멍이 잘 뚫혀졌죠? 한번 제가, 어, 이 뚫어진 구멍에 한번 바늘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죠? 네, 이제 여기다 이제 에폭시만 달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뚫었으니까, 아, 이거 이제 뺄 때, 뺄 때를 제가 생각 안 했는데, 제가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돌려서 빼겠습니다. 자, 잘 들어가죠? 네, 제가 한번, 어, 요거는 이제 좀 이따가 하나 더, 어, 얘를 같이 수리하고 난 다음에 에폭시를 한번 발라볼게요. 먼저 바르면 안 되니까. 얘도 이제 중간에서 이제 빠지긴 했는데 중간에 끊어졌어요. 그래서 얘도 또한, 어, 이렇게 드릴로 뚫어줘야 됩니다. 제가 뚫어볼게요. 자, 잘 뚫었죠? 네. 방향을 이제 정확하게 가운데를 보시고 잘 뚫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나중에 삐뚤어지니까요. 그 다음 꼽아 보겠습니다. 살살살 돌려서 한번 넣어볼게요. 네, 잘 들어가죠? 네, 이렇게 바늘이 잘 꼽혔죠? 네. 자, 요게 이제, 어, 싱커 부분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어, 이게 야마시타 에기는 여기 이제 싱커 앞에 보면, 싱커 옆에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하나 나 있어요. 그 야마시타 에기는 이렇게 저걸로 박아놨거든요. 이렇게 못 같은 걸로 이렇게 싱커를 박아놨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그 싱커를 집어넣었을 때 보시면 이게, 어, 야마시타 에기는 요 위에 구멍이 있죠. 예, 싱커 위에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요 구멍에다가, 어, 이 작은 못 같은 거를, 이런 작은 못 같은 거를 끼우셔야 돼요. 요게. 예. 아니, 빼실 때도 마찬가지, 이 못을 뽑아야지 이게 잘 빠집니다. 뭐 이렇게 강제로 잡아당기면 빠지긴 하는데 그래도 여기 못이 하나 박혀 있으니까요. 그거 아시고 하시면 돼요. 자, 제가 한번 이거는 이제 다른 쪽에 쓰던 건데, 그 에기는 이제 테이프도 이제 다 뜯어지고 해가지고 제가 여기다 이식을 할 거예요. 이것도 따로 팝니다. 싱커도, 싱커도 따로 파는데 이것도 어, 그 싱커 크기가 있으니까요. 크기에 맞춰서 주문하셔야 됩니다. 그 호수 맞춰서 주문하시면 돼요. 지금 이게 이제 요렇게 꼽힐 거거든요. 요렇게. 네. 제가 꼽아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들어가고 난 다음에 어, 요 구멍 있는 쪽에다가 이제 이 못을 여기다 이제 꼽으셔야 돼요. 뭐 안, 안 꼽으셔도 되긴 해요. 근데 이제 혹시라도 모르니까 빠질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어, 예, 이제 쏙 들어가죠. 네. 보시면 여기 이제 어, 여기 못이 들어갔죠. 여기 여기 못이 있죠. 예. 그러면 이제 고정은 될 건데, 그런데 어, 일단은 이제 요것도 제가 에폭시를 바르고 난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하겠습니다. 다시 에폭시를 바르고 이게 못을 다시 집어넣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못이 빠졌죠? 못이 빠지고 다시 싱커를 빼서 여기다 이제 에폭시를 채우고 그 다음에 닫고 아까와 같이 이제 못을 집어넣는 과정으로 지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이제, 어, 앞에 이제 이 깃털이 이제 빠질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제 뭐 아까 이 얘기 같은 경우에는 깃털, 깃털이 약간 좀 이제 부족하죠? 좀 부족한데, 어, 이 깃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여기 이제 앞에, 어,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구멍이 하나 있어요. 이 구멍을 이제 누르시고 이걸 이제 들어주시면 이게 빠져요. 자, 빼볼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빠집니다. 자, 빠졌죠? 보이세요? 네, 빠졌죠? 여기 이렇게 이제 꼽혀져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걸 뺐거든요. 그래서 이 깃털이 뭐 부족하거나 끊겼거나 하면 여러분들 주변에 뭐 이렇게 닭이 있으시거나 <laughs> 새가 있으시면 이런 이제 깃털 같은 거 이렇게 모아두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다가 제가 좀 이따가 요거는 이제 똑같이 에폭시 살짝 바르고 요걸 여기다 이제 끼우겠습니다. 이식을 해주겠습니다. 제가 요렇게. 요거는 조금 이제 깃털이 아무래도 좀 풍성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거 더하기 요거 두 개, 두 개를 한번 제가 한번 꼽아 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에폭시를 제조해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폭시 에이제, 비제를 제가 만들어서, 자, 일단은 이제 에폭시를 준비를 하세요. 그래서 이제 짜면 이제 A, B가 같이 이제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게 두 개를 섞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이 경화가 되는데 한 삼십 분 지나면 이거 굳는 거. 이게 에폭시도 여러분 저게 뭐야, 어, 저게 있어요. 굳는 시간이 있어요. 어떤 거는 뭐 오 분 만에 굳는 것도 있고요. 어떤 거는 막 한 시간이 넘게 기다려야지 이제 이렇게 굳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는 이제 선택하시면 돼요. 내가 작업하는 게 좀 빨리 진행돼야 된다 이러면 어, 뭐, 뭐 한 오 분짜리로 오 분 뒤에 굳는 거, 삼 분 뒤에 굳는 게 있어요. 제가 지금 이 산 거는 오 분 뒤에 굳는 거예요. 오 분 뒤에. 그래서 좀 제가 이렇게 A제, B제를 섞으면 이제 이게 딱딱해지거든요. 바로 작업을 해볼게요. 자, 제일 먼저 어, 이 바늘부터 넣겠습니다. 바늘. 일단은 이 바늘 앞쪽 여기다가 이제 에폭시를 바르고 바늘을 밀어 넣겠습니다. 아까 구멍 뚫었죠? 제가. 자, 구멍 뚫은 곳에다가 자, 밀어 넣겠습니다. 네. 자, 됐고요. 하나는 됐습니다. 또 하나 똑같이 작업하겠습니다. 바늘에다가 에폭시를 바르고, 너무 많이 바르시면 뒤에 막 밀려나니까요. 적당히 바르셔서 꼽으시는 게 좋아요. 자, 됐습니다. 자, 밀어넣고요. 깔끔하죠? 네, 깔끔하게 지금 됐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요게 테이프, 이게 보시면 자켓 보시면 이게 이제 뜯어졌잖아요. 여기에다가 에폭시를 살짝 발라주세요. 이렇게 나무젓가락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살짝 발라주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닫아주세요. 더 이상 안 뜯겨 나가게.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도 이렇게 쭉 한번 꾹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딱 됐죠? 보이시죠? 네, 여기 이제 딱 굳으면 정확하게 딱 굳거든요. 자, 이쪽 부분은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러면 실리콘으로 하셔도 되는데, 네, 실리콘은 굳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요거는 이제 오 분이면 굳으니까 이제 요렇게, 요건 이제 요렇게 하시고, 또 이 퍼플, 퍼플 쪽에 이렇게 뜯긴 부분들 많죠. 이 부분도 제가 에폭시를 발라가지고 좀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더 이상 뜯겨 나가지 않도록. 네, 됐습니다. 제가 한번 정리 살살 해볼게요. 네, 네, 요렇게. 일단은 얘는 이제 바늘도 이제, 이제 수리가 됐고, 이제 천도 이제 자켓도 됐죠. 그러면 얘는 이제 여기에서 싱커만 달면 되죠. 제가 싱커에다가도 자, 에폭시를 바르고, 싱커 있죠? 싱커 밑부분에다가 에폭시를 조금 듬뿍 바르세요. 듬뿍 바르신 다음에 자, 얘를 여기다 끼우겠습니다. 요 밑에다가 싱커 끼우는 자리에다가 끼우겠습니다.
자, 끼우셨죠? 꽉 누르시고 완전히 들어가게. 네, 됐습니다. 그린 다음에 끼우신 다음에 얘가 이제 그 방향이 맞아야 돼요. 방향이 요, 어, 라인, 이 에기와 이 싱커의 방향이 딱 일직선이 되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네, 딱 됐죠? 자, 제가 방금 요거 손으로 건드려서 요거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요게 이제 못 있었죠, 못. 네, 못을 여기다가 박겠습니다. 못을 여기다가 넣어서, 네, 못 자국이 싱커에 있으니까 그냥 밀어넣으면 살짝 밀어넣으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에 에폭시가 묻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딱 박아 놓으면은, 네, 여기 지금 이제 못 자국 보이시죠? 못 자국 여기, 네, 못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딱 밀어 놓으면 이제 안에서 에폭시 때문에 딱 굳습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리가 다 됐어요. 보세요. 자, 제가 전체적인 쉐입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바늘이 빠졌었고 싱커가 빠졌던, 어, 이 에기, 그리고 뜯겼던 거 요 에폭시로 마감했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요게 이제 야마시타 삼 호, 야마시타 삼 호 에기였습니다. 이렇게. 네, 퍼플. 자, 요건 이제 수리가 완료됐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이 에기 같은 경우에는, 어, 아까 이제 천, 이제 찢어진 부분 이제 수리를 했고, 이제 바늘 이제 수리를 했죠. 근데 이제 이거는, 어, 뭐 싱커는 문제가 없는데, 어, 한쪽에 그 날개가 없죠. 날개. 날개를 제가 한번, 어, 이식해 볼게요. 여기다가. 자, 앞쪽으로 이렇게 쭉 뻗치도록 요 모양으로 여기 갖다 대시고, 그러니까 이 날개 깃발이 향하는 방향 쪽으로 이걸 이렇게 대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아까 뽑아냈던 그 요 단추 있잖아요. 단추. 그걸 딱 끼우시면 되는데, 끼우시기 전에 여기도 이제 에폭시를 살짝 바르세요. 네, 에폭시 발랐죠? 그런 다음에 여기다 끼우겠습니다. 네, 바르신 다음에 이 깃털의 방향을 조금 조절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오게. 네, 지금 이제 깃털이 이제 두 개가 됐죠? 아까 조금, 조금 연약하게 남아있던 거 하나하고 지금 새로 박은 거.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 요 이제 요 단추 있는 부분에다가 에폭시를 조금 더 발라주세요. 빠지지 않도록. 아이고, 벌써 에폭시가 굳었네요. 네, 여기다가 조금만 더. 네, 됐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됐죠? 지금 이제 이렇게, 어, 한 개였다가 원래는 이제 한 개, 한 개였죠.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두 개가 되죠. 이렇게 되면 약간 더, 어, 오징어에게 이제 어필을 할 수 있는, 네. 요 깃털은 정말 그 어디에 이렇게 공원 같은 데 가면은 뭐 비둘기도 있고 해변가에 가면 갈매기도 있고 털이 이렇게 깃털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주스셔서 그렇게 쓰시면 돼요. <laughs> 이게 뭐 꼭 돈 주고 안 사셔도 깃털 팝니다. 이게 샵에도 파는데 간단하게 주변에서 이제 그거를, 어, 구할 수 있으니까요. 요렇게 자, 이런 식으로 네, 수리를 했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되면 이제 또 뭐, 또, 또 뭐, 잘 쓰겠죠? 자, 이거 말고 이제, 어, 퍼플도 한번 보세요. 네, 수리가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뭐 간단간단하게 수리가 가능해요. 근데 이제 뭐 눈이 떨어졌다 이러면 눈도 이거 팝니다. 샵에 어, 눈, 그 다음에 깃털, 그 다음에 싱커, 바늘, 자켓까지 사실 다 팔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어려운 작업 아니니까요. 이 비싼 에기 어, 뭐 떨어졌거나 이렇게 조금 고장났다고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수리하셔가지고 어, 에깅 하시면 참 좋습니다. 네. 뭐 허접하지만 간단하게 수리하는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